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들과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생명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선명하게 들려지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복음서에서 이어지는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이 땅에 남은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성경입니다. 일 절에 보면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라고 하면서 사도행전이 시작되는데 이 먼저 쓴 글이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그랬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의 생애와 말씀에 대해서 기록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누가도 그것을 처음부터 꼼꼼히 조사하고 정리해서 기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데오빌로에게 보낸 것이 누가복음이었습니다. 데오빌로 각하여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그는 로마의 고위 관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을 써서 보낼 때에 그는 막 믿기 시작한 초신자였던 것 같은데 그가 믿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누가복음을 써서 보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누가가 예수님의 생애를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했는데 이 이루어진 사실이 단순히 일어난 일이 아니고 플레오포레오라고 해가지고 성취된 일입니다.
성취되었다. 무슨 말입니까? 예, 그 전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애는 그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생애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주님은 이 하나님의 뜻을 항상 염두에 두고 사셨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라고 했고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알고 그 뜻을 행하며 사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아셨을까요? 자신이 행하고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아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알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 순진한 생각이죠. 실제적으로는 먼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셨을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하셨거든요. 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아마 예수님에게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행하셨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아셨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에 보면은 주님께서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라고 하셨거든요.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그 하나님의 뜻. 예, 주님께서는 두루마리 책 성경입니다. 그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복음서 곳곳에 보면은 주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이루셨고요. 사도들과 그 증인들이 주님께서 성취하신 일들을 기록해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남겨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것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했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아셨는데 다윗이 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요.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라고 했습니다.
예, 주님을 위한 말씀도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었고, 다윗을 위한 말씀도 기록이 되어 있었고, 우리를 위한 말씀도 주의 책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 성경을 통해서 그 뜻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성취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셔서 부활을 확실하게 증거해 주셨고 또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셨다. 이것을 누가복음에서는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는 것으로. 들어보십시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 속에 모든 것이 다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 주님이 행하실 일, 앞으로 이루어질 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성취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지난 주일에 주신 말씀 기억하십니까? 하가, 말씀 묵상. 그리고 말씀 묵상의 핵심은 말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말씀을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것이라고요. 말씀을 머릿속에 두고 마음속에만 두는 것이 아니라 입에 둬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야 되고요. 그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을 의지해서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요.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뜨겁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행할 능력도 주시고 그래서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에 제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너무나 많이 알려진 말씀인데 오늘 특별히 눈에 띄는 말씀이 오직이라는 말씀입니다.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증인이 되리라.
여기서 오직은 알라라고 해가지고 그러나라는 뜻입니다. 앞에 내용을 부정하는 말씀입니다. 앞에 제자들의 말을 책망하거나 바로잡는 접속사입니다. 이스라엘이 언제 회복될 것인가, 이런 데 신경 쓰지 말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주실 것인데 그때 증인되는 일에 신경 쓰라, 그런 의미지요. 그런가 하면 이 말씀을 마치고 주님께서 하늘로 올리워 가셨고 구름이 가려서 보이지 않게 되었는데요. 제자들이 계속해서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여기서 어찌하여도 오직과 비슷한 의미입니다. 앞에 행동을 부정하고 책망하고 바로잡아주는 의미입니다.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 예수는 하늘로 올리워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그러니 하늘만 쳐다보고 있지 말고 너희가 해야 될 일을 하라, 그런 뜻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회복을 생각하는 제자들의 마음, 또 주님이 올려가신 하늘을 계속 바라보고 있는 제자들의 마음, 이것이 그들의 관심이고 그들의 생각이고 그들의 마음이고 감정입니다. 그런데 그 생각 내려놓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관심 갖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관심 갖고 힘써 해야 될 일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는 제자들처럼 정치 뉴스가, 정치인들의 소식이 여러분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까? 갑자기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 버리셔가지고 남겨진 제자들의 마음처럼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에게 허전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마음은 어떻습니까? 기분은, 감정은 어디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까? 오늘 어찌하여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너희는 오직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을 종일 주야로 묵상하면서 계속 확장해서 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행할 바를 알고 성령의 능력도 받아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